읽으셔? 응? 네, 저희는 지난 이명박 정부에서 4대강 사업에 대해서 반대하고 그리고 우리나라 환경운동의 선구자이고 거목이기도 한 최열 환경재단 대표의 석방을 청원하면서 오늘 기자회견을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민주당 국회의원 126명의 서명을 오늘 받아서 청와대 정무수석실에 오늘 전달을 했고요. 그리고 최열 대표의 구속과 이런 것들 매우 표적 수사로 부당한 수사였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저희들 마음을 다 모아서 최열 환경재단 대표의 석방을 청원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석방 기자회견문은 우리 김상희 의원님
이거 다 읽어요? 우리 김영환 의원님하고
반씩 나눠서 하시죠.
네, 난 일부만 난 눈도 안 보여.
길어요. 네. 네, 기자회견문 읽도록 하겠습니다. 최열 환경재단 대표의 석방을 청원합니다. 오늘 오전에 우리는 민주당 소속 의원 126명의 간절한 소망을 담아서 청와대를 방문하여 최열 환경재단 전 대표의 석방을 청원하였습니다. 환경재단 최열 전 대표는 법적으로는 유죄지만 주변의 많은 사람들은 그의 무죄를 확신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열 환경재단 전 대표의 사건은 지난 정부 4대강 사업 반대 세력을 억압하고 실체적 진실을 호도하기 위한 정치적 의도에서 기획되었다는 것이 너무도 명백합니다. 100여 명에 이르는 주변 사람들에 대한 무차별적 참고인 조사와 검찰이 끊임없이 피의 사실을 흘리기를 통해서 최열 대표에 대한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한 것만 봐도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10억 뇌물 사건으로 구속된 김광준 전 부장검사가 이 사건의 수사를 지휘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사건 처리의 공정성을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해외의 저명한 환경운동가들도 최열 전 대표의 한국 정부의 부당한 탄압에 대해 분노하고 있으며 정치적 탄압을 중지하고 그를 석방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의 강산 개조론까지 들먹였던 4대강 사업의 후유증은 벌써 심각한 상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녹조 라떼라고 부를 정도로 심각한 녹조 현상이 광범위하게 나타나고 있으며 4대강 공사 수주를 둘러싼 추악한 담합과 온갖 비리가 연일 폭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할 어느 누구도 형사적, 도의적 책임을 지고 있지 않을 뿐더러 아직 처벌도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한명숙 대표님 오시고.
아니, 이거.
그래?
한 대표 1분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4대강 오염과 혈세 낭비를 막기 위해 가장 앞장섰던 사람이 구속되어 있는 이 기막힌 현실이 사회적 공평성에 어긋난다는 것은 누구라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최열 전 대표는 34년을 오로지 환경운동에만 헌신해온 인물입니다. 그의 활동 덕에 우리 사회에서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이 비상하게 높아졌고 또 많은 문제들이 해결되어 왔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더구나 전 세계는 기후변화로 인한 재난에 몸살을 앓고 있으며 이에 대한 대처가 무엇보다 중요한 이때 한평생을 환경운동에 헌신해오고 또 미래의 과제들을 제시해온 최열 전 대표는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소중한 자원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비정치적 사건이지만 역설적으로 가장 정치적인 이유로 수감되어 있는 최열 전 대표가 자유의 몸이 되어 우리가 직면해 있는 환경 문제에 다시 한번 기여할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이 우리 사회의 공정성과 국민 통합을 회복할 수 있는 소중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부터 우리 민주당 소속 126명의 의원들 개개인은 물론 당 차원에서도 최열 전 대표의 석방을 소망하는 국내의 모든 사람들과 손을 잡고 그가 다시 우리 사회의 미래를 위해 헌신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할 것입니다. 우리는 전임 정부의 4대강 사업 의혹에 대해 국민적 관심이 있는 사항인 만큼 객관적이고 투명하고 철저하게 의혹이 남지 않도록 조사하겠다라는 박근혜 대통령의 발언을 기억하며 최열 전 대표의 석방과 관련한 문제에 대해 전임 정부와는 다른 현명한 판단을 내리길 희망합니다. 2013년 6월 18일 최열 환경재단 전 대표의 석방을 바라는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 126명 일동 이상입니다.
네, 한명숙 의원님 한 말씀. 한 말씀.
요즘 우리 사회를 보면 엄청난 국기문란을 일으킨 사람들, 그리고 조세 피난처에 많은 기업들이 조세를 피하기 위해서 유령 회사를 만드는 사건들, 우리 국민들이 놀라지 않을 수 없는 이런 사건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들은 불구속시키고 다 이리저리 빠져나가는데, 참으로 수십 년 동안 환경운동에 자기 온몸을 바쳐온 최열 재단 이사장이, 아니, 재단 이사장이, 대표가 저렇게 영어의 몸이 돼서 지금까지 자기가 했던 일, 그리고 지금까지 살아온 그 사람의 인생의 방향이 송두리째 무너지는 이러한 실정이 되고 있습니다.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법의 형평성은 어디에 있는지, 기준은 어디에 있는지, 참으로 처벌해야 될 사람은 처벌하지 않고 이 사회에 고스란히 자기 온몸을 바쳐서 환경 문제에 헌신했던 사람은 저렇게 긴 기간 동안 왜 가두어둬야 되는지 우리나라의 정치가 한심스러울 뿐입니다. 이제라도 최열 재단 환경재단 대표를 자유의 몸으로 석방시켜서 그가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헌신을 다시 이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국민들의 소망입니다. 이상입니다.
제일 가까우신 이미경 의원님 한 말씀 하시겠어요?
예, 최열 대표 면회 갔다 왔습니다. 면회하고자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면회 한번 신청하려고 하면은 한 달 반을 기다려서 신청했습니다. 정말 우리 사회 각계각층에서 최열 대표 부당하게 저렇게 감옥살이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너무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는 그러한 마음입니다. 그러나 본인은 공부 열심히 하고 있다, 이렇게 허울로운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우리가 그냥 본인이 허울없게 지낸다고 해서 그냥 다 살고 나오게 하는 것은 말이 안 된다, 이런 생각했습니다. 이명박 정부 3년 내내 조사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느리게 재판해서 3년 끌어서 이렇게 정권도 바뀌고 난 직후에 정권 새로운 정부 들어서기 전이죠. 1월 달에 갑자기 저렇게 구속돼서 들어갔습니다. 애초에 알려졌던 그러한 내용들 다 무죄되었습니다. 지금 일일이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별것 아닌 내용, 실제로는 어처구니 없는, 사람들이 보면은 이런 거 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내용으로 지금 30년 이상을 우리 사회를 위해서 기여해온 중요한 사람이 저렇게 감옥살이 하는 것은 정의롭지 못하고 국민 통합에도 도움이 되지 못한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는 이제 한 목소리로 그의 명예를 회복하고 또 빠른 석방을 바라는 이러한 운동을 펼쳐나가야지겠다고 생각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정말 이 석방, 특사 이런 것은 바로 이렇게 실천되어야 할 것 아닌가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또 아주 가까운 친구인 이석현 의원님 한 말씀 듣겠습니다.
예, 최열 대표는 그 면회를 간 사람들에게 오히려 위로를 합니다. 그리고 밝은 낯으로 우리를 안심시킵니다. 그런데 지난 일평생을 환경운동을 위해서 몸 바쳤습니다. 우리나라 환경운동이 지금만큼 조직화되는데 최열이라는 인물이 없었더라면 과연 가능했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해외에서도 최열의 환경운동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벌써 지금 해외에서 14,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석방을 탄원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가 아니고 외국에서만도 그렇습니다. 이제 요즘 이 기후변화 심각성이 대단하고 또 원전 문제가 생기고 이렇게 됐는데 환경운동에 경륜 있는 최열 씨가 나와서 그런 일을 더욱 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다 생각합니다. 2월 19일에 구속이 됐으니까 마침 오늘이 딱 3분의 1, 형기인 1년의 3분의 1이 된 날입니다. 가석방이 가능한 시점입니다. 대통령께서 국내 여론을 참작하셔서 결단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청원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늘 아침 9시 반에 저하고 이학영 의원님하고 같이 그 민주당 의원 126명의 서명을 받은 그 탄원서 또 서명서 이것을 청와대에 전달했습니다. 정무수석실의 정무수석이 공석이어서 김선동 정무비서관에게 전달을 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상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